푸바오, 너 엄마한테 너무 거칠게 대들지 말어. 어? 엄마 열받아 지금 물속에 들어갔네. 아이바오가 푸바오랑 열띤 경쟁을 하다가 지금 더워가지고 어, 아이바오가 물속에 들어갔어요. 푸바오는 이미 물속에 들어갔다 나와서 거의 흑, 흑임자가루를 온몸에 붙인 것처럼 어, 판다가 아닌 흑곰이 또 되어 있네요. 와, 맙소사. 아여사님, 물 갈아놨어요. 어제 어제 물 폭포 물 갈아가지고 깨끗할 거야. 그지? 아유, 근데 푸바오가 들어가서, 아이, 아이바오는 목욕하는 모습도 이쁘네. 아이바오 풀장에서 목욕하는 것도 예뻐. 아이, 아이바오 많이 더웠구나. 아, 푸바오랑 노느라고. 푸바오, 아우, 너 너무 꼬질꼬질해. 아이, 공주가 그렇게 꼬질꼬질하면 되겠어? 푸공주님 너무 꼬질꼬질해요. 엄마랑 같이 목욕 좀 해. 푸바오, 푸바오, 엄마랑 같이 목욕 좀 해라. 옳지. 너 들어가면 물이 시커매지겠는데? 와! 와! 아이고, 물이 완전히 시커매지겠어요. 어, 엄마는 저렇게 깨끗한데 말이야. 아이바오. 아, 시원해. 열이 좀 식어. 아, 시원해. <laughs> 아이바오가 아주 풀장을 제대로 즐기네요. 아이고, 이게 누구야? 화면에 누가 등장했나요? 엄마야! 음, 세상에! 이 꼬질은 누구신가요? 이 꼬질이 누구세요? 목욕 좀 하세요. 꼬질푸. 별명 하나 또 만들어줬네, 할아버지가. 꼬질푸야, 꼬질푸. 꼬질꼬질, 꼬질푸. 목욕 좀 하세요. 엄마처럼 깨끗하게. 너무 비교되잖아요. 에이! 박치기. 아이, 꼬질푸, 엄마 몸에 흙 묻히지 마라.
우리 꼬질푸가 얼마나 꼬질푸인지 한번 볼까요? 응? 자, 아이고, 이봐요, 푸공주님. 어, 저 새카맣군요, 새카매요. 어? 푸공주, 으, 맙소사. 아무리 모든 게 용서되는 어린 나이지만 맙소사, 맙소사, 맙소사. 푸바오, 너 그러고 엄마 대나무 먹는 데 가면 대나무가 흙이 다 묻어가지고 엄마가 먹기 힘들어진다고. 응? 알겠쇼? 저 빛나는 엄마를 봐라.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유, 어디 우리 푸꼬질. 오, 맙소사. 햇빛에 나가니까 더 티가 나요. 음, 세상에. Oh my God. Oh my God. 엄마 근처에 가지 마라, 푸바오. 엄마 털이 걱정된다. 우. 와, 엄마한테 비비고 있어. 아이바오, 너 푸바오를 좀 멀리 해라. 으아. <laughs> 푸바오. <laughs> 어, 어떡하지, 푸바오? 아버지가 목욕을 시켜줄 수도 없고. 어? 아이바오도 얼굴에 푸바오가 문질러가지고. 우우.